돈을 많이 벌어서 한번 잘 살아보겠다는 부푼 꿈들을 안고 사상으로 사상으로 젊은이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국민학교밖에 못 나온 순이도 철이도 전라도에서 경상도에서 강원도에서 충청도에서 돈 벌어 오겠다는 쪽지만 달랑 남기고 부산행 첫 기차를 탔던 것입니다. 찾아갈 주소 하나 없으면서도 우리네 형님 누이 공순이 공돌이들은 우죽순 사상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사상공단 지역을 따라 전국 각지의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부동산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많고 집은 적다 보니 방세는 끊임없이 치솟아 올라만 갔습니다. 하루 평균 15시간씩 작업하며 월 1만원 봉급의 그 시절 한 달 새가 빠지게 벌어서 거의 반이 월세로 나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니 허리띠를 바싹 졸라매지 않고는 하루도 살 수가 없었습니다. 반면에 집 가진 사람들은 정해진 날짜만 되면 어김없이 방세가 꼬박꼬박 들어왔기 때문에 돈 세는 재미에 싱글벙글 했을 것입니다. 급속한 공업화만큼이나 사상의 인심도 빠르게 고약해져 갔습니다. 심할 때는 1년에 두 번, 아니 세 번씩 집을 옮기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집주인들은 돈 욕심에 콧구멍만한 틈만 있어도 방을 마구잡이로 만들어 넣었습니다. 방 한 칸에 부엌 하나 딸린 스레트 집, 이름하여 일명 날라리 집, 오늘날로 굳이 표현하자면 원룸. 집집마다 셋방이 나래미 집처럼 늘어서서 발 디딜 만한 마당도 없었습니다. 지붕도 비만 겨우 새지 않도록 얼키설키 덮어둔 상태였습니다. 창문도 없는 곳이 많았고 있다고 해도 콧구멍만 해서 환기가 잘 되지도 않았습니다.
여름에는 습기가 차서 눅눅하고 쾌쾌재재한 곰팡이 냄새가 진동했었고 특히 국제상사 기숙사 부근의 삼락동 저지대는 장판을 들면 항상 물이 홍건하게 고여 있었습니다. 한겨울에는 아무리 이불을 덮어도 콧구멍에 찬바람만 감돌았습니다. 그래도 비어있는 방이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사상 천주교 뒤편과 덕포동, 삼락동, 모라동, 감전, 주례, 학장 등 당시의 집들이 그대로 남아있어 당시 시대를 엿볼 수 있을 것입니다. 거의 모두들 조그만 단칸 셋방에 비키니 조립식 옷장 하나만 달랑 놓고 살았습니다. 한마디로 집 없는 서러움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방세 날짜가 하루만 늦어도 이 집에 들어올 사람은 많다며 당장에 방을 빼달라고 최후의 통첩을 보내왔습니다. 집주인의 말이 곧 법이었던 것입니다. 그 서러움 탓인지 더러운 꼬라지 보기 싫어서라도 빨리 돈을 벌어서 내 집을 하나 갖겠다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전기료가 많이 나와도 물세가 많이 나와도 똥세가 많이 나와도 모두가 셋방을 사는 사람의 탓이었습니다. 자신은 쓰는 것이 별로 없는데 왜 이렇게 전기료와 물세가 변소세가 많이 나왔느냐며 몇 날 며칠이고 마당 한복판에 서서 한 말 또 하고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전등불 하나 켰는데 무슨 전기료가 이렇게 많냐고 따지고 싶은 마음이야 꿀떡 같았겠지만 그러다가는 괘씸죄에 걸려 이삿짐 보따리를 사기가 십상이었습니다. 월급이 적은 시절이라 그야말로 신발에 풀칠하고 입에 풀칠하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어디 가서 또 외상을 받을까 하는 걱정이 대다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네 구멍가게에 외상장부를 만들어 놓고 필요한 물품을 구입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월급을 받으면 외상 갚고 또 외상 놓고 다시 갚아주고 하는 식으로 살았으며 그 돈 떼먹고 도망가는 사람도 많았다고 합니다. 월급날에는 신발공장 주변에 소매치기도 기승을 부렸습니다. 그러니 도시락 안에다 월급 봉투를 넣고 퇴근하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연탄불로 밥을 해먹던 당시 석유곤로는 강한 화력과 편리함으로 인기 만점이었습니다. 때로는 질 나쁜 석유로 온 집안을 뒤덮는 석유 냄새가 흠이긴 했었지만 생활의 편리함을 주었던 석유곤로는 당시 자취생활을 하던 젊은이들에게 인기 만점의 살림살이 필수 품목이었습니다. 모두들 잘 살아보려고 객지로 나와서 하루 평균 15시간씩 일하며 몸부림치던 그 당시 월 1만원의 월급을 받으며 열심히 몸이 부서질 정도로 일했지만 마음같이 잘 살아지지는 않았습니다. 평균 오전 8시부터 오후 9시까지 쇠빠지게 허리가 휘어지도록 일을 해야만 했었습니다. 휴일은 고작 매월 첫 주와 셋째 주 일요일, 그것도 정기적이 아니고 전기가 정전되는 날을 따라서였습니다. 그나마 신발 계통은 급료가 조금 더 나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두들 당시 국제상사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줄을 섰습니다. 벙어리도 고무공장밥 3년만 먹으면 말을 한다는 이야기가 나돌 정도였습니다. 얼마나 굳세게 일을 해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단면일 것입니다. 국제상사가 수출산업훈장을 수상하는 등 미국의 신발 수출로 확장되어져 갔습니다. 수출 선적을 맞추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잔업을 하고 밤을 새워가며 철야를 하였습니다. 어쩌다가 공장이 쉬는 날이면 교통부나 남포동으로 나가서 영화를 관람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미자, 남진, 나훈아, 하춘화 같은 유명 가수들의 리사이틀을 관람하며 고단한 삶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잠시나마 풀었습니다. 그러다가 1975년 1월 15일 괴법동에도 신영극장이 개관하여 1994년 폐관하게 됩니다. 당시는 본 상영 시작 전에 꼭 의무적으로 보아야 할 대한뉴스도 있었습니다.